전세계 곡물 생산량의 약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세계 인구 삼분의 일의 주식인 쌀, 이 쌀의 기원, 즉 벼재배의 기원은 바로 한반도로부터 시작됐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모택동의 고향이기도 한 중국 후난성에서 볍씨가 발견됩니다. 후난성 옥서암 유적 일 차 발굴에서 흑색을 띤 볍씨 두 개가 출토됐고 구십오 년 이 차 발굴, 이천사 년 삼 차 발굴에서도 쌀알이 발견됩니다. 방사선 탄소 연대 측정 결과 기원전 구천 년에서 만 천 년, 즉 지금으로부터 약 만 천 년에서 만 삼천 년 전 볍씨가 발견된 것입니다. 이전까지 인도와 중국이 서로 벼 재배의 기원에 대해 논쟁을 펼쳐왔는데 그 논쟁에 종지부를 찍는 사건이 됩니다. 이로써 재배벼에 대한 논쟁이 끝나는 듯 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청주 오창에서 산업단지 개발이 시작됩니다. 그러던 중 구십칠 년 충북대와 단국대 합동 발굴팀이 소로리에서 탄화된 볍씨 오십구 토를 발견합니다. 발굴팀은 소로리볍씨의 방사선 탄소 연대 측정을 위해 서울대와 미국 지오크론 연구팀으로 볍씨를 보냈고, 그 결과 이 볍씨들이 무려 기원전 만 삼천 년 전에서 만 오천 년 전, 즉 지금으로부터 약 만 오천 년에서 만 칠천 년 전 볍씨로 판명된 것입니다. 학계가 뒤집어질 발견이었습니다. 기존에는 벼를 중국 남부 지역과 인도에 이르는 지역에서 먼저 재배하기 시작했다는 것이 정론이었고, 그것이 후난성 유적을 통해 어느 정도 입증된 것이었는데 그보다 위도가 높은 한반도에서 더 오래된 볍씨가 발견된 것입니다. 이 볍씨에 대해서는 한동안 조용했습니다. 여전히 고고학계에서는 중국 후난성 볍씨가 최고의 볍씨로 소개됐습니다. 그러나 이천삼 년 영국 비비씨에서 최초의 쌀로 소로리볍씨를 보도하자 관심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소로리볍씨가 인정된다면 기존 쌀의 기원에 대한 학설은 뒤집어지기 때문에 학계에서도 의문을 제기하며 인정하지 않는 분위기였습니다. 연대 측정은 실수와 오류 등이 있을 수 있고 맞다고 하더라도 발견된 토양이 그 당시의 지층인가에 대한 문제가 존재했기 때문에 가장 먼저 문제가 제기됐습니다. 하지만 합동 발굴팀은 초기의 연대 측정을 서울대와 미국 지오크론 연구팀 두 곳으로 보냈고 이후 이천구 년 미국 애리조나 주립대에서 측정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볍씨가 있던 지층의 연대가 모두 만 이천오백 년에서 만 사천팔백여 년 전으로 나왔기 때문에 연대 측정은 정확했습니다. 만 오천 년 전은 구석기 말, 빙하기 끝 무렵인데 이 때문에 기존 학계에서는 상대적으로 위도가 낮아 따뜻했던 중국 남부 지역과 인도에 걸친 지역에서 벼가 재배되었다고 추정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과연 추운 한반도에서 벼가 자랄 수 있었는지에 대한 것은 의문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국립작물시험장 춘천출장소에서 냉해 실험을 한 결과 따뜻한 기후에서만 자라는 것으로 알려진 벼가 기후 적응을 잘하는 식물로 밝혀져 이에 대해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지게 됩니다. 발견된 벼가 재배벼인지 야생벼인지는 대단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야생벼라면 그저 구석기인들이 채집을 한 것밖에 되지 않지만 재배벼라면 한반도에서 처음으로 벼를 재배했음이 밝혀짐과 동시에 구석기인들이 농경 생활을 했다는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 유전자 분석 결과를 국제 학술 심포지엄에서 발표했는데 이 벼가 재배벼의 특징을 지닌 기원벼로 밝혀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벼라는 게 사람이 재배하면서 야생벼에서 재배벼가 됐다면 분명 그 과정이 마법처럼 한 번에 일어난 것은 아닐 텐데요. 분명 그 중간 변화 과정이 있었겠죠? 소로리 볍씨는 바로 그 중간 단계의 벼였습니다. 이처럼 소로리 볍씨에 대한 논쟁은 대부분 반박이 가능했고 결국 이천십칠 년 국내에는 현대 고고학의 이해라는 이름으로 출간된 세계적 고고학 입문서 최신 개정판에 쌀의 기원지가 한국으로 표기됐습니다. 소로리 볍씨가 이제 고고학계에서 정론으로 받아들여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학교에서 한국사를 배울 때 소로리볍씨 이야기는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세계사를 배운 분들은 아시겠지만 세계사에서 농경의 시작은 신석기 시대로 보고 한국사에서는 청동기 시대로 배웁니다. 그 이유는 한국의 신석기 시대 유적에서 농경 관련 볍씨 등의 유물이 출토되긴 했지만 유적들의 층위와 연대에 대해 회의적인 견해를 보이는 고고학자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소로리볍씨의 시기는 구석기 시대 후반입니다. 만약 소로리 볍씨를 농경의 시작으로 볼 경우 한국사뿐만 아니라 세계사적으로도 수정이 불가피해집니다. 각종 한국사 교과서에서 참고하고 있는 국사편찬위원회의 신편한국사를 보면 교과서에 실리지 않는 이유를 좀 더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책에는 청동기 시대의 농경은 그 당시 관개농업을 했다는 것을 증명할 유적이 있기 때문에 청동기를 우리나라의 농경의 시작으로 지정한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 고고학책이 아닌 역사책에 소로리볍씨가 실리는 날은 추가적인 유적이 발견되지 않는 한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신편한국사가 볍씨에 대해 비교적 덜 알려진 이천이 년에 편찬된 것을 고려해봤을 때 다시 개정될 때쯤 내용이 어떻게 달라질지 한번 지켜봐야겠네요. 그렇다면 청주 오창산업단지 내에 있는 소로리볍씨 출토 유적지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슐리안계 주먹토끼가 아시아 최초로 발견된 연천 전곡리나 구석기시대 집터, 토기, 석기 등이 발견된 공주 석장리를 보면 각각 박물관을 개관하고 학술 포럼 개최, 구석기 체험 등 축제가 벌어지고 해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지역을 찾고 있는데요. 제가 정말 소로리볍씨가 출토된 구석기 유적지가 이후 어떻게 됐을까 궁금해서 조사해본 결과 유적의 상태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볍씨가 출토된 곳은 당시 주소로 청원군 옥산면 남촌리 모 회사 소유의 공장 부지였습니다. 볍씨가 발견된 곳은 남촌리인데 이름이 남촌리 볍씨가 아닌 소로리 볍씨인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었지만 유적지 부근에 소로리와 남촌리가 붙어있고 당시에는 발굴지에 두 지역이 섞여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합동 발굴팀이 발굴을 마친 후 천구백구십구 년 문화재청은 유적지 전체가 아닌 십분의 일도 안 되는 지역을 보존지역으로 지정하고 표지석만 세워줍니다. 보존지역도 볍씨 출토지역 전체가 아닌 출토 일부 지역이었습니다. 이후 표지석만 덩그러니 있는 채로 유적지는 방치됐고 보다 못한 청원군과 학계, 시민단체가 유적지 전체 보존을 요청하지만 이천사 년 십일월 문화재위원회는 볍씨 출토지의 토탄층에 대한 보존 근거가 미약하다고 보고 기존에 지정한 일부 지역만 보존하도록 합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천육 년 토지공사는 보호지역 외에 볍씨가 출토된 유적지를 공장 부지로 일부 매각합니다. 또한 남은 유적지도 모두 매각하기로 결정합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점은 산업단지로 지정된 유적지의 땅 소유권이 국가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시민단체가 요청한 유적지 보존 재심 신청은 기각됩니다. 이천구 년 청원군이 공장부지 일부인 남촌리 천백십삼 다시 구 번지를 토지공사에게서 매입합니다. 하지만 유적지를 보호하고 박물관을 세우기에는 턱도 없는 규모였습니다. 결국 유적지에는 공장이 들어섭니다. 이천십육 년 청주시는 시 예산 이억여 원을 들여 소로리 마을 입구에 볍씨 기념 조형물을 세웁니다. 조형물이 세워진 소로리 마을 입구는 볍씨 출토지에서 약 팔백 미터 떨어진 곳으로 유적과는 전혀 상관없는 곳입니다. 청주 소로리볍씨 공식 홈페이지에는 볍씨 유적지가 실제 출토지와는 전혀 다른 주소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소는 유적지와 멀리 떨어진 소로리 마을의 한 농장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농경문화의 기원을 밝힐 세계적 유적지에는 이제 공장만이 남아있습니다.